안녕하세요, 솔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사직운동장에 가볼 건데요. 거기에 굴절 코스가 그려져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 거예요. 제가 엠애기 탄다고 하면 이종소형이 없으신 줄 아시던데 <laughs> 이종소형은 이미 딴 상태고요. 면허를 딴 지도 3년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3년 전에 진짜 학원에서 면허를 따게 됐는데 어떻게 땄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굴절을 어떻게 통과했는지도 모르겠고 <laughs> 그래서 사직운동장역에 굴절 코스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러 갈까 싶어가지고 지금 사직운동장으로 가고 있어요. 들리는 말로는 사직운동장에 오토바이 출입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던데 오늘 가보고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저 처음 오토바이 배울 때 오르막 연습할 데가 없어가지고 사직운동장에 끌고 가가지고 그 오르막길 연습 계속 했었거든요. 아, 그때 생각하면 진짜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 자꾸 시동이 꺼져가지고 오토바이 접어야 되나 생각도 했었어요. <laughs> 어? 왼쪽 도로네? 처음에 저 직진할 생각이었는데 내비가 좌회전 하라 해가지고 좌회전으로 갑니다. 뭐야? 왜 빵하지? 좌회전 신호가 아닌데? 좌회전인데? 왜 빵하지? 저 버스 차로가 빨간불이 돼야 좌회전 신호가 뜨거든요? 근데 뒤에서 자꾸 빵을 하네? 아우, 덜덜덜덜. <laughs> 길은 정확하게 어렴풋이만 알고 있어서 기억나는 길이 오면 그때는 그냥 알아서 쇽쇽. <laughs> 열선을 벗고 왔더니 춥긴 춥다 약간. 일단 제가 굴절 그려진 장소가 제대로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사직운동장 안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. 큰 도로는 제끼고 저 끝에서 좌회전해서 가야 됩니다. 사직운동장에서 연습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여기 바로 앞쪽 편에 있는 곳인데 찾아가는 길이 일단은 어떻게 들어가지? <laughs> 지금 들어가는 길은 한 군데로밖에 안 들어가 봐가지고 일단 아는 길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들어가는 입구는 이쪽에도 있기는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 사직운동장 같은 경우에는 따로 주차 요금을 바이크는 받지 않고 있어요. 일단 알고 있는 거는 이쪽인데 어디 있을까요? 일단 주차된 차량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녀 볼 거고요. 어? 이거 같은데? 이건가? 이 애매한 그림은 맞나? 잠시만요. 이게 S자 코스 같고요. 굴절이 지금 이거 같은데? 엄마! <laughs> 이렇게 발 밟으면 탈선되는 거야. <laughs> 아마 지금 저 그림 같기는 한데 거의 방클로 해서 이렇게 갔다가 아이고 안된다. 이렇게 보시면 굴절 코스가 설명이 돼 있거든요. 뭐 반대편에서 해야 되고 이쪽에서 해야 되고 이렇게 굴절 코스 있어요. 근데 시험장이 훨씬 요 굴절 길이가 짧기 때문에 조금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 S자 코스까지 있어서 요거 두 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직동 일단 들어오는 쪽인데 어디지? 자이언츠 파크 입구 쪽으로 들어오셔서 바로 좌회전 하시거나 세계로 병원 쪽으로 오시게 되면 그쪽 입구로 우회전해서 들어오셔서 또 바로 우회전하시면 위치가 있어요. 기대하지 말고 오셔서 연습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